더하기 삼은
이?
육.
아빠, 구구단 좀 사진 찍어줘.
육 똑바로 써봐. <gasps> 이야.
육. 그다음 사 더하기 사는?
사 더하기 사 해봐. 사 더하기 더하기 써 빨리.
아, 나 지우개 필요해.
더하기 다시 써봐. 그, 그, 그 말고 다시 써. 더하기 어, 또 사를 해야지. 사는 팔. 이야. 또, 또 다른 거는 뭐가 궁금해?
아, 오.
오, 그럼 오 더하기 오?
응.
해봐, 적어봐.
잠깐만, 요렇게 해서 어떻게 하지? 아, 요렇게. 오.
더하기 더하기 오. 오는 해야지. 십. 이야. 혜원이 똑띠네, 똑띠. 자, V 해야지, V. 박수. 잘하네, 우리 혜원이. 이거 엄마한테 보내주자.